네, 오늘은 프리미어의 기초적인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불러오고 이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는 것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이 강좌를 팟캐스트에서 주로 많이 들으시는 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팟캐스트는 지금 상당히 많은 분들이 듣고 계신데요. 이 팟캐스트는 모바일용으로 제작이 되어서 사이즈가, 그 영상 사이즈가 작습니다. 그래서 컴퓨터에서 이 동영상을, 강좌를 재생을 하실 때에는 잘 안 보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유튜브를 활용을 하시면 훨씬 더 화질이 좋아서 이제 풀 화면으로 놓고 보셔도 충분히 텍스트들이 잘 보이니까요. 컴퓨터에서 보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유튜브를 활용하시고요. 모바일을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팟캐스트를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프리미어 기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프리미어 기본 화면에 각 영역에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이제 소스라고 되어 있고 또 이펙트 컨트롤로 되어 있는데 여러 가지 속성들이 이 안에서 나오게 되는 거고요. 확인할 수 있고 수치를 조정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프로그램 소스 창이 나오는데요. 이제 프리뷰 창이죠. 여기, 저기서 이제 그 어, 타임라인에서 재생되는 이제 샘플 영상이 보이게 됩니다. 저 영상, 저기서 나오는 이제 영상을 보고 편집을 하시게 되는데, 어, 색상이라든가 또 어디에서 이제 그 촬영을 끊을 건지 컷을 할 건지 그런 것들을 보시게 되는 거고요. 타임라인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영상 클립을 저기다 드래그해서 편집을 하게 되는데, 이제 왼쪽에 있는 그 프로젝트 소스를 가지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타임라인에서 이제 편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효과라든가 여러 가지 이펙트를 줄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이곳에서 이제 실행을 하게 되는데요. 네, 파일을 한번 어, 가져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상단에 파일을 클릭을 하시고 import를 클릭을 하면 되고요. 이제 import recent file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에 열었던 파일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고, 어, 컨트롤 I를 클릭을 하셔도 단축키로 이제 바로 이제 영상을 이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이제 파일 메뉴에서 이렇게 클릭을 하셔도 되고요. 그러고 나면 이제 내 컴퓨터에서 이제 가지고 올 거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All Support Media 같은 경우는 프리미어에서 어, 불러들일 수 있는 작업 가능한 그런 그 미디어 파일의 포맷 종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가지고 올 수가 있고, 어, 여기에 없다고 해서 안 되는 건 아니고요. 그 이 포맷에 맞는 그 영상이라든가 이미지 파일로 변환을 시켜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네, 지금은 어, 디에스엘알 촬영 영상 클립을 가지고 한번 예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왼쪽으로 이제 프로젝트 창으로 이제 그 프로젝트 영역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 안에서 뭐 재생을 해 볼 수도 있고요. 여기서 이제 그 바로 이제 드래그를 해서 타임라인으로 가져오면 이제 바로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예, 클릭을 하시고 타임라인으로 드래그를 하시면 됩니다. 어, 이제 경고창이 하나 떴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그 영상과 그 방금 아까 네가 만든 시퀀스가 이제 맞지가 않다, 포맷이 뭔가가 틀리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제가 아까는 삼십 피로 해서 시퀀스를 만들었는데 이 영상은 이십사 피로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왼쪽에 체인지 시퀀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에 맞게 똑같은 영상과 똑같은 시퀀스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영상과 똑같은 어, 시퀀스를 만들겠다라고 이렇게 선택을 한 거고요. 이것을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퀀스하고 그 영상하고 포맷이 맞지 않으면 렌더링을 계속 걸어줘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타임라인 안에 영상 클립 위에 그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그 라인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것은 바로 이제 재생이 가능하다, 가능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재생이 되지 않으면 음, 영상을 다시 렌더링을 해야 됩니다. 렌더링을 하고 편집을 하다가 뭐 파, 클립들을 이동을 하고 그럼 또다시 렌더링을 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상과 시퀀스 세팅이 동일하게 세팅을 하는 것이 좋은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편집을 하기가 이제 쉬워집니다. 수월해지는데 안 그러면 자꾸 자꾸 이제 렌더링을 해줘야 되니까 불편하죠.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영상과 동일한 음, 포맷의 시퀀스를 만들어서 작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렌더링 과정, 그리고 인코딩 과정에서 원하시는 사이즈로 포맷으로 이제 바꾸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프리미어에서 동영상을 불러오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간단한 것을 어, 강의를 두 번이나 진행을 하면서 설명을 한 이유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은 편집을 하거나 효과를 주거나 하는 부분은 상당히 쉽습니다. 프리미어 뿐만이 아니라 동영상 편집을 하는 그 과정 자체는 이렇게 상당히 쉬운데, 어, 시퀀스 세팅을 하고 동영상을 불러와서 적합하게 만들어 놓고 또 렌더링을 하는 과정, 이게 사실은 가장 어려운 문제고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예, 일단은 그 여러분들은 시퀀스 세팅을 하고 동영상 불러오는 것까지 했으니까 다음 강좌부터는 자르고 붙이고 효과를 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